임영웅이 감성 보이스 이석훈과 맞짱 대결을 펼쳐 우승했다. 목요일 밤으로 자리를 옮겨 첫 선을 보인 사랑의 콜센터는 슈가6, 황치열, 이석훈, 나윤권, 윤형렬, 정세운, 신성이 출연해 달콤 무대를 선사했다. 임영웅은 이석훈과 대결을 펼치게 됐다. 임영웅은 단골 애창가수 조용필의 큐를 불러 100점을 쏘아올렸고 이석훈은 고맙소로 촉촉한 감성 트롯을 선보였으나 91점을 받아 아쉬움을 남겼다. 사랑의 콜센터의 백미인 특별 유닛 대결에서는 임영웅 김희재의 희웅팀과 이석훈 정세운의 신성팀이 맞붙었다. 특히 이석훈은 신성팀이라 명명한 이유에 대해 온갖 악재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의 신성에 감동했다라고 밝혀 폭소를 안겼다. 이후 희웅팀은 원조 고막남친곡 너는 내 여자라니까로 100점을 받았고 하늘을 달리다를 부른 신성팀은 실제 신성이 받은 점수와 똑같은 91점을 받아 패하면서 럭키박스 선택권을 톱6에게 넘기고 말았다. 고막남친 대결에서 톱6 승리. 이날 방송에서 영탁은 윤형렬과 대결을 펼쳤다. 끝사랑을 부른 슈가육의 윤형렬은 첫 무대부터 100점을 터뜨려 기선제압에 성공했고 가족사진으로 감동을 안긴 영탁은 98점을 받아 흥미진진한 명승부를 펼쳤다. 김희재는 나윤권과 리턴 매치를 선보였다. 김희재는 보고 싶어요로 96점, 나윤권은 오늘 같은 밤이면을 불러 98점을 받아 슈가6에게 승리를 안겼다. 장민호는 가라지로 감성 엔딩을 펼치며 100점을 받았고 신성은 정령으로 단독 콘서트 같은 감동을 안겼으나 91점을 받아 아쉬움을 남겼다. 이 일로 슈가6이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슈가6 팀장 황치열이 태진아의 바보로 트롯에 도전, 흥 넘치는 무대로 92점을 받았지만 2,000원이 안 되어 암대로 고막 남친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하는 감탄을 이끌어내며 99점을 받았다. 이 치열한 접전이 이어진 가운데 다섯 번째 대결은 양팀 막내들인 정동원과 정세운이 선정됐고 정세운은 평소 노래방의 창곡이라는 가나다라 마바사로 색다른 무대를 펼쳐 96점을, 정동원은 마리아로 흥겨운 무대를 만들었으나 93점을 받아 슈가 6팀에게 승리를 내줬다. 럭키박스 선택권을 쥔 톱6은 슈가6의 신성에게 뽑기 권한을 부여 결국 2승을 더하는 행운을 가져가며 최종 승리했다.